본문은 모세가 이제 가나안을 입성하기 전에 모세는 이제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참으로 하나님을 섬기라고 신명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반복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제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을 앞에 두고 모세는 각 지파에 한 사람씩을 대표로 뽑아서 정탐하게 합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민수기 13장에 들어가 보면 그 내용이 잘 나오지요. 그런데 10명의 정탐꾼들은 우리가 잘 알듯이 아모리 족속과 또 아낙자손, 그러한 장대한 당시 거인이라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봅니다. 철병거를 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하기 바빴어요. 뭐 농작물을 챙겼습니까? 무기를 챙겼습니까? 그냥 회를 단신 그냥 나온 것입니다. 화면을 좀 바꿔주세요. 갑자기 상관없는 화면이 나오면 큰일 나죠. 이렇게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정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가운데에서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전혀 이를 이룰 수 없음을 그들은 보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눈앞에 딱 하니 가나안을 앞에 두고 당장 눈앞에 이 일곱 족속들의 그러한 가나안 족속들의 막강한 그러한 군사력과 또한 그들의 철옹성 같은 그런 성들을 바라보면서 10명의 정탐꾼은 그렇게 말하지요. 우리 보기에도 메뚜기 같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이 됩니까? 메뚜기는 유재석 하나로 충분합니다. 네. <laughs> 여러분 이제 웃으시지 않는데, 네. 옛날 얘기인가요? 네. 갑자기 아재 개그를 해버렸는데요. 네. 메뚜기라는 건 뭡니까? 스스로에 대한 너무나 열등감이죠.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냥 발로 밟아버리면 찍하고 죽는 사람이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던 바로 두 정탐꾼 여호수아 갈렙은 옷을 찢어가면서 모세 앞에서 고백을 합니다. 10명의 정탐꾼들은요, 여러분 민수기 13장에 보면은 늘 주어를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주어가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보기에, 우리가 하기에, 우리가 이르기에, 항상 내가 중심이 되었을 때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연약한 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 갈렙은 하나님이 주어가 됨을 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내가 주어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어가 되실 때에, 나는 동사로 움직일 때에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내가 네게 갈 길을 지시하겠다라고 우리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끌어 주신 그 인생길을 하나님 붙들고 의지하며 나아가면 하나님이 어련히 알아서 우리 앞길을 열어주시고 함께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의 제목, 내 갈 길을 지시하시는 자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참으로 우리 인생길 가운데에 모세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들려주고자 하시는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다시금 믿음으로 고백되어지며 한 주간 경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갈 길을 지시하신 자는 어떤 하나님이시냐? 바로 갈 길을 먼저 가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전에 지금도 서울 화랑대 육군사관학교죠. 제가 사실 중고등학교 때 꿈이 육사였어요. 네. 또 그렇게 또 준비를 했었고요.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께서 주의 종으로 이렇게 뒤바꾸게 놓으셨는데, 육사에 가보면은 그 큰 기둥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 나를 따르라. 지휘관이라면 덜컥 앞으로가 아니라 나를 따르라는 것이죠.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 우리 인생길 가운데에 앞이 구름 이렇게 안개와 같고 전혀 앞을 내다볼 수 없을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길을 아시고 친히 앞서 먼저 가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며 나를 따라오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30절 말씀에 보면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주어도 역시 하나님이신데 이 하나님이 누구시냐? 너희보다 먼저 앞서 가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길 가운데에 내 가는 길이 나 혼자인 것 같지만 하나님이 이미 나를 동행하여 주시고 나와 함께하여 주시고, 바울의 이재양 찬양대 찬양의 고백처럼 주님이 나와 함께하는 고백의 찬양을 고백하였듯이 우리 인생길 가운데에 여전히 나와 함께하시는 하나님께서 항상 나보다 더 앞서 가시더라는 것입니다. 왜요? 내가 당할 어려움을 막아주시고 내가 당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내가 당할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헤쳐가게 인도해 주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모세는 그러기 때문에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얼마나 절대절명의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까? 그들은 이제 출애굽을 하게 되었어요. 10가지 재앙을 통하여서 마지막에 10번째 재앙, 애굽의 모든 장자들은 죽어버립니다. 심지어 바로의 아들조차도, 그 후계자가 될 아들조차도 죽음이 되었어요. 그러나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문설주마다 바른 이 유다 민족들의 백성들은 한 사람도 어린 장자들이 죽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생명과 죽음을, 생사화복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애굽 사람들이 본 것입니다. 이제는 두 손 두 발 다 들었어요. 그러면서 어서 가라라는 것입니다. 밤새도록 이제 애굽 백성을 애굽에서 출애굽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시 장정만 60만이라고 하였어요. 어마어마한 수백만의 대군이 이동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밤새 걸어서 이제 도착한 곳은 바로 홍해 앞이라는 것입니다.
뒤에는 애굽에 또다시 철병, 이제 그 당시 말병거죠. 기갑부대입니다. 엄청난 부대가 쫓아오고 있어요. 그들의 그 우레소리와 같은 그 마차소리에 얼마나 간담이 서늘했겠습니까? 앞에는 홍해가 넘실넘실대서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진퇴양난이지요. 그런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향하여서 다 불만을 표현합니다. 우리를 왜 여기까지 내려와서 우리를 다 물에 빠져 죽게 하든지 애굽 군사에서 다 죽게 되느냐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어떻게 해봐라 라는 하는 것입니다. 그때의 모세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려 기도할 수밖에 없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시지요. 출애굽기 14장 13절로 14절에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모세를 통하여서요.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따라해 봅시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십니다. 우리를 위하여 싸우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수만 가지의 문제들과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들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앞서가시며 행하여 주시며 싸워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사야 41장 10절에 우리는 너무나 분명한 약속의 말씀을 붙들게 됩니다. 우리 10절, 이사야 41장 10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간담이 서늘했어요. 왜요? 10명의 정탐꾼들이 그렇게 부정적인 보고를 하는 것입니다. 사실은 사실 보고죠. 정확한 팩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빠졌어요. 우리가 갈 때에 저들을 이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이 여호수아 갈렙의 믿음의 고백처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저들은 우리의 밥이라고 고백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길 가운데에 어찌할 수 없는 나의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먼저 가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셔서 능히 이기게 하시는 우리의 참된 구주가 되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하나님, 어떠한 문제 앞에서도 어떠한 어려움 앞에서도 능히 우리를 위해서 해결해 주시는 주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고자 할 때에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 인생길 앞에 먼저 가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나보다도 내 앞길을 먼저 가시면서 헤쳐주시고 싸워주시고 이겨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두 번째로 우리의 갈 길을 지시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바로 걸어온 인생길에서 나를 안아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모든 길 가운데서 나를 안아주시는 하나님이라 이 시간 모세는 말하고 있어요. 본문 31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아멘. 제가 정확하게 그 뉴스를 전해 듣진 않았어요. 극동방송을 듣다가 어느 목사님의 그 설교 가운데 예화를 쓰신 것을 제가 살짝 기억을 합니다. 몇 달이 되지 않았는데 최근의 뉴스입니다. 해외 토픽에 여러분 이탈리아에 가보면 너무나 유명한 그런 명지들이 그런 좋은 곳들이 많지요. 그래서 그러한 명승지에 꼭 그런 케이블카로 이동할 수 있게 해놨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뭐 여러 곳곳에 좋은 산들마다 케이블카를 설치해서 이렇게 다리가 불편하시거나 또는 걷기가 힘드신 분들도 케이블카를 타고 정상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혜택들을 만들어 주죠. 근데 이탈리아에서 이제 그런 케이블카를 타고 이제 그 어딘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그렇게 가족들이 또 사람들이 가득가득 타가지고 그 케이블카가 이렇게 힘들게 산 정상을 올라가던 길에 그만 케이블카가 줄이 끊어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곤두박질을 쳤다는 거예요. 다 죽었죠. 그런데 그곳에 이제 사고 수습을 하면서 응급구조들이 다 갔었는데 참 놀라운 장면을 발견하게 됐다는 것이죠. 그 케이블카에 탄 사람들 가운데, 이 승객들 가운데 한 남성이 있었는데 그 남성이 이미 죽었지요. 그런데 남성이 죽으면서 그 케이블카에 추락하면서도 가슴에 품고 있던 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뭐겠어요? 바로 자기의 독자 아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아이가, 어린아이와 아빠가 함께 케이블카를 타고 즐겁게 여행 중인데 그만 케이블카가 끊어져서 곤두박질할 때에 아버지는 순간적으로 동물적인 반응이지요. 모든 부모가 그렇게 하지 않겠어요? 아들을 품에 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든 충격을 덜하기 위해서 본인이 바닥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눕는 거죠. 그래서 본인은 모든 장기가 터져버리고 이제 막 죽음을 위기를 당하지만 아이가 살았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일까요?
아버지는 죽게 되었지만 아들은 살아나고 그 광경을 본 모든 구급대원들이 숙연해졌다고 합니다. 저는 그 광경들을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을 준비하는 가운데 정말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안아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코로나로 인해서 제4차, 제5차, 제6차 계속해서 대유행이 된다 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은 믿음의 백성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안아주시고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 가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마치 아버지가 아들을 안는 것 같이 하나님 우리를 안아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출애굽기 14장 19장에 보면 4절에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시에 볼 수 있는 그런 동물들 가운데 하늘의 재앙인 독수리가 날개치는 것을 많이 보게 되지요. 그런데 그 독수리는요, 자기의 새끼를 등에 업습니다. 그리고 쏜살같이 정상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냥 360도 회전을 해버립니다. 그러면 그 새끼 독수리는 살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날개짓을 하게 되지요. 왜 독수리가 하늘의 재앙이 될까요? 계속해서 그 어미 독수리는 자기 새끼를 등에 업고 계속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정상에 올라갔을 때에 또 360도를 돌아버립니다. 그럼 새끼가 혼비백산하면서 꼬꾸라치지요. 그러다가 점차 어깨에 날개 축지에 힘이 들어가게 되고 스스로 날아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길이 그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를 등에 업으시고 우리를 안으시고 인생길을 걸어가지만 우리 앞에 고난의 문제를 당할 때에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시고 막아주시고 싸워주시지만 우리 스스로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련을, 어려움을, 환난을, 고통을 허락하실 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늘 말씀하지요. 우리에게 피할 만한 시험당, 우리에게 고난당할 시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피할 길을 허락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기만 하면, 주님을 바라보기만 하면 어떠한 문제도 주님 바라볼 때에, 주님 의지할 때에 반드시 솟아날 구멍, 반드시 헤쳐나갈 능력을 우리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부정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지금 당장 눈앞에 저 가나안 족속들의 그 무기들이, 그들의 강함이, 그들의 능력이 보여지니 스스로가 메뚜기와 같다는 그런 절박한 월등의식으로 쌓이게 되더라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은 여전히 늘 함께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면서 하나님이 자기를, 우리 백성들을 안아주시는 하나님임을 분명하게 말씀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다 들은 예화일 것입니다. 발자국이라는 그 예화를 우리가 들었을 거예요. 제가 그래서 한번 쭉 살펴보았습니다. 요즘 구글링을 하면 검색이 잘 되잖아요. 어떤 사람은 이 발자국의 원작자가 오스왈드 샌더스다라고 해서 제가 오스왈드 샌더스를 조사해보니까 아니에요. 그리고 또 어떤 분은 메어리 스티븐슨이라는 또 여류 작가가 그 시를 썼다고 해서 찾아보니까 그것도 아닙니다. 보니까 마가렛 F. 파워즈라는 그 여류 시인, 미국의 시인인데요. 이분이 그 시를 썼다고 하더라고요. 우리가 잘 아는 자기의 인생길에서 뒤를 돌아보니 늘 두 발자국이 따라왔다는 것이죠. 한 발자국은 누구였어요? 내 발자국이죠. 그리고 또 다른 발자국은 주님의 발자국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 그렇게 늘 하나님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나와 함께해 주셨는데 그만 이 사람이 보니까 인생의 가장 굴고 어려운 시기에는 이 두 사람의 발자국이 있어야 되는데 그때마다 꼭 한 사람의 발자국만 남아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렇게 주님한테 말했다죠. 왜 내 인생 가운데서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한 사람의 발자국만 남았나요? 그렇게 묻자 주님께서 말씀하셨다죠. 나의 소중한 자야, 나는 너를 사랑한단다. 결코 내가 너를 떠난 적이 없단다. 네가 고통과 환난 가운데 있을 때 한 사람의 발자국을 본 것은 바로 그때 내가 너를 업고 갔단다. 이미지가 나오지요. 네, 잘 이렇게 좀 화질이 좋지 않은데 그 발자국이 처음에 두 사람의 발자국을 가다가 한 사람의 발자국이 되었던 것은 그림에 나오는 것처럼 나를 업고 나를 안고 나와 함께 가셨다는 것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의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에 주님 손 붙잡고 믿음으로 걸어가야 되는데 때로는 내가 쓰러져 지쳐 넘어질 때에 주님이 나를 안아주시고 업어주시고 우리와 함께 고난의 길을 걸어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며 우리의 걸어온 인생길 가운데에 나를 안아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며 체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의 갈 길을 지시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성경은 말씀하지요. 세 번째 말씀이지요. 우리 본문 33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아멘. 너희의 갈 길을 지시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하여 주저앉아 있을 때에 우리 하나님 먼저 앞서가시며 우리를 안아주시며 우리의 갈 길을 지시하신다. 영어 성경은 to show입니다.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밝히 보여주시는 하나님, 내 갈 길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나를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주의 이름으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고 함께 가시는 것을 보지 못하여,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임재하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길 가운데 여전히 하나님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를 보호하시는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시편 121편 바로 주님이 그와 같이 말씀하지요. 우리 5절로 8절의 말씀을 저와 먼저 교독해 봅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어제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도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내일도 영원토록 함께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정말 우리 인생길 가운데에 하나님이 나를 지켜준다는 것을 믿는다면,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백이 있다고. 여러분 우리가만큼 든든한 백이 어디가 있겠어요? 하나님을 나의 진실한 보호자로, 나의 인도자로, 나를 지켜주시는 분으로 믿을진대 우리 앞에 낮에도 상하지 않고 밤에도 상치 않는 놀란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바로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지요. 하나님이 나와 늘 함께 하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찬송을 보면 방금 우리가 예배 전에, 설교 전에 찬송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불렀는데요. 이 찬양의 작사자가 바로 환희 크로스비입니다. 여러분 찬송가 맨 뒤에 보면 작사자이기 인덱스가 있어요. 집에 가셔서 한번 살펴보십시오. 몇 곡이나 썼는지 한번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바로 교회 앞에 있는 홍다방 쏘겠습니다. 네. 이 환희 크로스비라는 여류 작사가신데요. 이분은 그만 태어나서 2달 만에 시력을 잃게 됩니다. 잘못된 의사의 처방과 치료로 말미암아 정말 꿈 많은 소녀가 2달 만에 이렇게 시각 장애인이 되었어요. 그러나 이 환희 크로스비는 계속해서 믿음 생활을 잘 감당합니다. 비록 앞을 볼 수가 없지만 영적인 눈이 띄어져서 영안이 열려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봅니다. 그러면서 그의 인생 가운데에 수많은 곡을 하나님 경험되어지는 믿음의 삶을 이렇게 찬송시로 고백합니다. 무려 9,000개의 찬송시를 썼다고 해요. 그런데 우리 찬송가에도 수십 곡이, 힌트입니다. 수십 곡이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 가운데 한 곡이 바로 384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인데요. 이 384장을 작사한 계기가 있는데 너무나 기가 막혀요.
파니 크로스비가 어느 날 자기의 수중에 정말 꼭 필요한 돈이 필요했다고 합니다. 단돈 5달러가 없었다고 합니다. 5달러가 없어가지고 이 파니 크로스비가 가정에서 집에서 무릎 꿇고 침대 맡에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저 오늘 5달러가 필요해요. 하나님 어떻게 해요? 하나님 귀한 딸이잖아요. 하나님 책임져 주세요. 기도할 때 그만 기도 중에 띵동하고 집에 벨이 울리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파니 크로스비는 기도를 마치고 잠깐 집 앞에 가서 문을 열어보니까 이제 파니 크로스비를 너무나 유명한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언제나 그 가정을 방문한 사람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어떤 중년의 신사가 방문하면서 그 파니 크로스비가 악수를 하는데 악수하고 난 후에 손에 어때요? 5달러가 쥐어졌다고 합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러한 간증은요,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엄청난 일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그 파니 크로스비의 기도를 들으시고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당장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없다고, 내게 힘되는 능력이 없다고, 내가 어찌할 수 없다고 고민하고 계십니까? 물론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나 절박한 지금 이런 상황에 이런 소식을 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럴지라도 여전히 우리 하나님은 내 앞길을 열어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정말 믿는다면 능치 못함이 없으신 하나님, 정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홍해를 가르시고 그 광야 가운데서 만나를 날마다 내려주시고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보호해주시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 인생길 가운데에 앞서 행하여 주시며 나를 안아주시며 나와 함께하여 주시며 우리의 모든 문제를 헤쳐나갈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는 능력의 하나님, 바로 내 갈 길을 지시하시는 보여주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내가 주님보다 앞서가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보다 앞서가서는 안 돼요. 주님이 너를 내 앞에 가시도록 자리를 비키시기 바랍니다. 내놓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어찌할까요? 주님 어찌할까요? 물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뜻대로만 순종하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우리 교회 평생 표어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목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장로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권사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든 성도님들만 될 때에 우리 인생길을 하나님 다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의 갈 길을 먼저 가시며 나를 안아주시며 나를 위하여 싸우시는 하나님, 우리의 갈 길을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늘 보호하시며 인도하여 주시는 능력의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